근데 랑칸이 저 보임?
뭘로?
랑카님이 앞에 있어요.
오케이.
오케이. 가자.
방금 용매 쓴 거 아니야?
어떻게 사람 이름이.
<laughs>
뭐야, 여기 텐테컨트님 타령함?
응. 찍?
찍!
나이스.
오!
오.
근데 스샷이 좀 그렇네.
오.
감사합니다.
어떻게 사람 이름이 없냐?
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들어가자. 스우. 스우 잡으러 가야 돼.
<laughs>
세로로 엄준식 뭐야?
아, 안 한 게 딱히 없구나.
<laughs> 엄준본.
엄.
감사합니다.
공익소.
엄.
엄. 세계로 뻗어나가는 엄.
테프롤. 그래서
나 아까 사진 찍었는데 예쁘지 않아, 이거?
문식 프라이마.